스쿼트를 하지 않고도 강해질 수는 있지만 가장 강한 사람들은 모두 스쿼트를 했다. 초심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근성장훈련소 초심관 관장 이경선입니다. 오늘 근육운동 백과 첫 번째 컨텐츠는 근력운동 중에서도 가장 큰 운동 단위를 동원하는 7대 운동이자 3대 운동에 속하는 가장 기초적이며 핵심적인 운동 중 하나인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다리 보폭, 구사하는 가동 범위, 사용하는 장비에 따라서 매우 종류가 다양한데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3대 운동 스쿼트에 해당하는 바벨 백스쿼트를 주제로 다루려고 합니다. 워낙 여러 가지 방법론이 존재하는 종목이지만 가장 기본적인 풀 스쿼트 패턴을 기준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운동 부위는 하체의 전면부에 대퇴사두근을 주동근으로 사용하는 하체 운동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스쿼트는 엉덩이를 비롯한 하체 후면부에서 종아리까지 하체 전체를 협력근으로 사용하며 복부와 등, 허리의 힘 또한 많이 요구하므로 거의 전신 운동에 가까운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투자하는 시간 대비 운동량의 효율이 매우 높은 운동이기에 가장 힘든 운동 중 하나이기도 하고 특별히 3대 운동으로 구별되며 가장 필수적인 운동 종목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7대 운동 그리고 3대 운동은 가장 큰 운동 단위가 동원되는 동작이라는 공통점 외에 아주 핵심적이고 중요한 공통점이 하나 더 있는데 동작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명확하여 정확한 기록 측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7대 운동의 종목들은 파워리프팅을 비롯한 운동 수행 능력을 겨루는 스포츠들의 종목으로도 많이 사용되기도 하죠. 이런 특징이 트레이닝의 퀄리티 및 운동 강도와 운동량 체크를 가능하게 하는 역할을 하므로 7대 운동을 훈련의 메인 종목으로 활용할 때 큰 이점이 됩니다. 만약 내가 7대 운동 종목을 진행할 때 명확한 체크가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명확한 기록 측정이 가능해지게끔 테크닉을 완성시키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연습하는 것도 운동 초보자분들에게는 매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초보자분들께 스쿼트를 시켜보면 애매모호하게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는 분들을 꽤 많이 보게 되는데요. 스쿼트라는 운동을 특별한 하체 운동 동작이라는 생각에 부자연스럽게 움직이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스쿼트라는 단어의 뜻을 이해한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스쿼트는 쪼그려 앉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맞아요. 단순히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 바로 스쿼트입니다. 엄청 단순하죠. 다만 우리는 바벨이라는 장비를 사용해서 좀 더 무거운 무게를 다루는 스쿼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몇 가지 추가적인 숙지사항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바벨을 잡는 그립 방법과 견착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벨 백 스쿼트의 견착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벨을 상부 승모근 위에 얹어놓은 하이 바 스쿼트가 있고, 두 번째로 바벨에 몸을 더 파고 들어가 후면 삼각근 위에 얹어놓는 로우 바 스쿼트가 있습니다. 하이 바 스쿼트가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스쿼트 자세이며, 로우 바 스쿼트는 바벨을 더 낮게 잡음으로써 상체를 더 짧게 쓰고 후면 사슬 동원이 커지며 고중량을 다루는 데 유리하여 파워리프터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공통적으로 그립은 좁게 잡을수록 등 근육이 단단하게 받쳐주는 형태가 되므로 좁게 잡을수록 좋으나 과도하게 좁게 잡을 시 손목, 팔꿈치, 어깨의 부담이 커지므로 각자 불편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좁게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벨을 잡은 손의 그립 형태는 개인의 선호에 따라 thumb around 혹은 thumbless 그립을 잡으면 되며, 보기와는 다르게 바벨을 팔 힘으로 버티며 들고 있다기보단 몸에 얹어놓은 바벨을 손이 가볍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고정하는 형태인데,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 하이 바 스쿼트보다 바벨이 몸의 중심에서 뒤로 아래로 멀어지기 때문에 바벨이 손목을 누르게 되므로 wrist wrap을 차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손목이 꺾이지 않게 세워 잡는 방식의 그립을 사용하여 손목 부담을 해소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하면 팔꿈치에 가해지는 토크가 커지면서 엘보가 올 수도 있음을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이제 무게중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영상에 띄워드린 자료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안정적인 스쿼트 자세는 발바닥의 중심 지점에 수직선상에 바벨이 위치되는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만약 바벨이 이 수직선에서 이탈하게 된다면 이탈되는 만큼 발생되는 moment arm으로 추가적인 부하를 감당해야 되는 상태가 됩니다. 또 자료 사진으로 알 수 있는 점 하나가 견착 위치에 따라 스쿼트 상체 각도가 달라진다는 점인데요. 왜 그런 것인지는 방금 한 moment arm 설명으로 이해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바벨의 위치는 midfoot 수직선상 위에 놓여 있어야 하는데 바벨의 견착 위치가 달라진다면 완성된 자세의 형태도 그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간혹 스쿼트에서 상체가 많이 숙여지면 좋지 않은 자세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기본적으로 로우 바 스쿼트는 견착 위치상 상체가 많이 기울어지는 형태가 보편적이며, 간혹 후면 사슬을 많이 동원하는 테크닉을 사용하거나 상체가 짧고 다리가 긴 체형일수록 상체 각이 많이 기울어질 수도 있는데, 바벨의 위치를 잘 통제하고 있다면 이것은 잘못된 자세가 아닙니다. 스쿼트는 쪼그려 앉기라는 이름처럼 깊숙이 앉았다 일어나는 것이 기본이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 다양한 방식의 가동 범위로도 진행 가능하며 각 깊이별로 구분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우선 역도 선수들이 주로 하는 가장 깊게 앉는 스쿼트인 ATG 스쿼트입니다. 엉덩이가 땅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간다는 뜻의 이름이죠. 다음은 바벨 백 스쿼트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형태인 풀 스쿼트입니다. 고관절의 접힘 지점이 무릎 윗부분보다 내려가는 형태의 스쿼트로 파워리프팅 대회 룰의 기준점입니다. 파워리프팅 대회에서는 굉장히 무거운 무게를 멋지게 들어 올려도 이 지점보다 덜 내려갔다 올라온 스쿼트는 기록으로 인정하지 않고 실패로 처리합니다. 그 외에 대퇴골이 수평이 되며 지면과 평행을 이루는 지점까지 내려가는 parallel 스쿼트, 무릎을 90도까지만 굽히는 하프 스쿼트, 하프 스쿼트의 절반만 무릎을 굽히는 쿼터 스쿼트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특별한 명분이 있지 않다면 풀 스쿼트를 하는 것이 스쿼트의 본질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완성된 스쿼트 자세를 먼저 설명하긴 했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앉기 전에 세팅 과정이겠죠. 요즘도 스쿼트를 발을 11자로 놓고 해야 한다는 등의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잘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설명드리자면 고관절의 움직임을 고려하여 30도 정도의 각도로 살짝 열어두는 게 보편적입니다. 중립에 가까운 편안한 상태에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무릎이 이동하는 방향에 맞추는 것인데, 본인의 스타일이나 중립 위치에 따라 30도보다 조금 좁거나 큰 각도로 잡아도 괜찮습니다. Unrack에서는 초보자분들의 특징 중 하나가 unrack 후 스텝을 여러 번 밟으면서 백 스텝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Unrack 후 백 스텝을 밟는 건 unrack 지점에서 스쿼트 시 바벨을 거치하던 J컵에 바벨이 부딪히기 때문이니까 J컵에서 한 발짝 정도로만 떨어지도록 스텝을 밟아도 충분합니다. 이 스텝 또한 세네 발자국 정도로 최소화하는 연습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고중량을 다룰 때는 이 한두 발 차이만으로도 에너지 소모가 크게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셋업에서의 초보자분들 특징은 그냥 서 있는 자세에서 스쿼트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올바른 바벨의 위치를 이해하면 내려가기 전에 서 있는 자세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평상시에 서 있는 자세라면 그냥 편안하게 곧게 서 있는 것이 균형이 잡혀있는 자연스러운 상태이지만, 바벨 백스쿼트를 할 때는 몸 뒤에 바벨을 얹고 있기 때문에 질량 중심 지점은 몸 뒤쪽으로 이동됩니다. 따라서 하강을 하기 전에 상체를 어느 정도 앞으로 이동시켜 줌으로써 바벨의 위치와 무게중심을 맞춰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에 더해서 고관절을 살짝 접어줌으로써 상체 각도를 기울일 필요도 있는데, 특히 로우 바 스쿼트의 경우 하이 바 스쿼트보다 바벨이 몸통 중심에서 더 등 뒤로 멀어져 있으므로 상체각을 더 비스듬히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above bar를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사람을 등에 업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본능적으로 상체를 비스듬히 기울여서 무게를 받는 자세를 취하게 되죠. 이 above bar 자세 또한 불필요한 모멘텀을 최소화하여 균형을 잡고 안정적인 상태를 만들기 위한 자세인 것인데, 마찬가지로 바벨 백스쿼트, 특히 로우 바 스쿼트를 할 때는 바벨을 등에 업고 있다는 느낌으로 상체각을 잡아주면 됩니다. 호흡은 깊게 들이마신 뒤 숨을 참고 동작을 마친 뒤 뱉어내는 발살바 호흡을 사용하면 되는데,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스쿼트의 하강 동작을 물속에 잠수하러 내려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강하기 전에 물속으로 잠수를 한다고 생각하고 숨을 깊게 마시며 산소를 확보한 상태로 숨을 참고 내려갔다가 다시 일어났을 때 물 밖으로 나와서 다시 숨을 쉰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뱉는 것입니다.
이렇게 매 횟수마다 잠수하듯이 호흡을 마시고 잠그고 움직임을 만들어줌으로써 복압을 잡고 코어를 안정화시킨 상태로 리프팅을 하기에 용이한 상태로 운동 진행이 가능해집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모두 종합하여 꾸준히 연습한다면 안정적으로 매끄럽게 동작하는 스쿼트를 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쿼트 시 발의 보폭은 외측 광근을 비롯한 대퇴사두근을 타겟으로 한다면 좀 더 좁게 서기도 하고, 내전근 및 후면사슬을 타겟으로 한다면 넓게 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풀스쿼트가 3대 운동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하기에 가장 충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풀스쿼트를 기준으로 발 보폭을 결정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깨 너비 정도를 권장합니다. 스쿼트를 할 때 깊게 앉기 위해선 양쪽 허벅지가 적당히 벌어지면서 몸통이 쏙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보폭이 너무 좁다면 허벅지가 몸통을 지나가야 할 길을 가로막게 되고, 보폭이 너무 넓으면 내전근이 무게를 잘 받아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본인에게 잘 맞는 발 보폭을 찾아서 스쿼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와 별개로 간혹 발목의 가동 범위가 안 좋은 분들의 경우 풀 스쿼트가 불가능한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뒷굽이 높은 역도화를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고, 혹은 발 보폭이 넓은 스쿼트를 하면 고관절을 양옆으로 더 크게 움직임으로써 발목 움직임의 제한을 해소해서 어렵지 않게 해결하는 경우도 많이 봐왔으므로 발목 가동 범위가 안 좋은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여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바벨 셋업의 above bar 자세 보충 설명이 되겠습니다. 무게중심을 잡는 것과는 별도로 상체각을 얼마나 기울여 잡아야 할지 궁금한 분들도 있을 텐데요. 셋업할 때 상체 각도는 본인의 완성된 스쿼트 자세에서의 상체 각도보다 약간 덜 기울어진 정도로 잡아서 서 있을 때와 앉았을 때의 상체 각의 갭을 좁힌다는 느낌으로 셋업 해주시면 됩니다. 서 있을 때와 앉았을 때의 상체각 갭이 클수록 하강할 때 상체각이 크게 변하면서 바벨에 짓눌리는 하중이 좀 더 가중되는데, 그것을 완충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상체각을 잡는 시점부터 허리에 부하가 가해지기 시작하므로 호흡, 복압을 잡는 것이 선행되면서 상체각을 잡아주실 필요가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무게중심에 대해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스쿼트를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인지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텐데, 무게중심은 발바닥으로 전달되는 중량으로 감지하면 됩니다. 무게중심이 앞으로 이탈돼서 모멘텀이 발생된다면 앞꿈치로 하중이 쏠리면서 뒤꿈치 접지가 안 될 거고, 무게중심이 뒤로 이탈돼서 모멘텀이 발생된다면 뒤꿈치로 하중이 쏠리면서 앞꿈치 접지가 안 될 겁니다. 발바닥으로 전달되는 하중이 뒤꿈치, 앞꿈치, 그리고 발가락까지 고르게 전달되는 위치를 찾고 그 위치를 잡으셨다면 발바닥에 살짝 힘을 주어 발가락으로 지면을 가볍게 움켜쥐는 느낌을 만듭니다. 그곳이 무게중심이 정확하게 잡혀있는 지점인데 아주 약간은 앞꿈치에 더 비중을 둔 느낌을 생각하면 좋습니다. 우리 하체는 달리기나 높이뛰기, 멀리뛰기 등 강한 힘을 발휘할 때 앞꿈치에 힘을 싣기 때문입니다.
스트렝스 및 파워 트레이닝을 할 땐 폭발적으로 힘을 발휘하면서 리프팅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고중량 풀 스쿼트를 할 때 최하단에서는 하체 근육이 신장 반사되며 튀어오르는 패턴이 발생되고 중간 지점쯤부터 묵직하게 무게를 받게 됩니다. 이 중단 지점에서 한 번 더 힘을 폭발시킨다는 느낌으로 최하단에서 한 번, 중단에서 한 번 이렇게 빵빵 치고 올라간다는 느낌을 연상하며 리프팅을 한다면 그라인딩이 발생되는 중단 구간을 벗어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예전에 제가 파워리프팅 선수 정치권 선수님께 one point 레슨을 받을 때 배웠던 노하우인데 괜찮은 것 같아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cueing 중에 하나입니다. 간혹 스쿼트를 하는 분들 중에 와이드한 스탠스로 unrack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스탠스를 잡는 과정에서 바벨이 rack에 부딪히며 균형이 흐트러집니다. 좁은 스탠스로 unrack을 하고 난 뒤에 스쿼트 스탠스를 잡는 것을 권장합니다. 바벨 백스쿼트는 하체를 비롯하여 허리와 코어를 발달시키는데 가장 좋은 운동 중 하나지만 미흡한 테크닉으로 높은 강도를 진행할 시 허리 부상 사례가 굉장히 많은 운동이기도 합니다. 가벼운 중량으로 복압 및 코어 세팅, 그리고 안정적인 테크닉과 가동 범위 습득을 선행한 뒤에 차근차근 천천히 중량을 올려나가며 진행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고중량 바벨 백스쿼트는 하체 운동이지만 하체 근육 이상으로 허리 및 코어의 피로를 많이 유발하며 전신의 근육을 강도 높게 사용하는 과정에서 근신경의 피로 또한 높게 발생되므로 피로 조절에 유의하며 RIR을 통제하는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훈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만들고 사용하는 타이탄 메소드를 짐워크를 통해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7대 운동 중에서도 3대 운동에 속하는 바벨 백스쿼트는 하체를 비롯하여 전신의 근육과 운동 능력을 발달시키는 데 매우 용이하며 신체 능력 및 점진적 과부하 추이를 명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종목이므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권장합니다. 이때 3대 운동으로서 고중량을 다루며 부하량과 운동 능력을 명확하게 측정하는 목적을 위해 루틴의 메인 운동으로 가장 첫 종목으로 배치하여 진행하는 것을 보편적으로 권장합니다. 다만 매우 매우 드물게 발목 및 고관절 가동 범위의 이슈로 풀 스쿼트 쪼그려 앉기가 불가능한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자세 및 가동 범위 교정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코치에게 레슨을 받아보시거나 바벨 백스쿼트를 대신하는 머신을 활용한 스쿼트로 대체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풀 스쿼트 대신에 가동 범위를 줄여서 하프 스쿼트를 진행하는 선택지도 있긴 하지만 움직임의 기준점이 불명확해짐으로써 3대 운동의 이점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고, 가동 범위가 줄어들므로써 본인의 하체 근력에 비해서 더 무거운 무게를 다루게 되어 허리에 가해지는 부하가 커지기도 한다는 점과 풀 스쿼트에서는 발생되지 않는 전달력이 무릎에 가해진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풀 스쿼트를 대신해서 하프 스쿼트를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근육운동 백과 스쿼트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꽤 많은 분량의 이야기를 준비했음에도 깊이 파고들수록 다양한 방법론과 노하우가 있는 종목이어서 내용이 부족한 게 아닌가 하는 걱정도 드네요. 앞으로도 근육운동 백과 컨텐츠로 한 종목 한 종목 차근차근 안내해드릴 예정이고, 이번 영상에서 부족했던 내용들을 다룰 수 있는 컨텐츠들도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스쿼트에 관련된 더 다양한 이야기들 댓글로 나눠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조심!